과전만 된 거 요거 있잖아요.
네.
요거 때문에 다리 힘을 못 써요. 배꼽을 안 당기면서 쑥 하면 보세요. 다리 힘 다 빠지잖아요.
네.
그게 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게 기라는 거죠.
네.
약간 뒤쪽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때리겠죠. 얘가 골반이 익스텐션 안 되고는 그 동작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때 왼다리 필 수 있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쳐볼까요?
아, 바로 한번 서볼게요. 바로 한번 서보세요.
아, 바로.
선생님이 여기 지금 요 사진을 보면 요쪽 부분이 앞으로 많이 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궁둥이가 뒤로 빠져 있죠, 이게.
네, 맞아요.
그럼 단전 부분 있잖아요. 요 배꼽 있는 부분.
네.
얘는 뒤로 미세요, 이렇게. 이 배꼽 있는 부분을 뒤로 밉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내미는 거예요. 얘는 뒤로 보내면서 쑥 배 내밀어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지금. 자, 도 쭉 해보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선생님 보세요. 그냥 한번 뒤집어 보세요. 자, 그때 하고 얘를 뒤로 보내면서 쭉 한번 내밀어 보세요. 자, 그러면 뒤로 더 많이 넘어간단
아,
말이에요. 요 배꼽 부분을 뒤로 빼는 거죠. 뒤로.
네.
그러면서 뒤로 내가 넘어가는 거예요. 보통 넘어갈 때는 어떻게 하냐면 배꼽도 나가잖아요. 배꼽은 나가지 말란 말이에요. 이렇게 뒤로 뒤로 하면서 이렇게. 다시 합니다. 선생님 보세요. 자, 배꼽도 같이 한번 앞으로 보내보세요. 그거 하고, 자, 배꼽은 뒤로 한번 보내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보세요. 뒤로 훨씬 많이 넘어간다. 그러면서 선생님 자세를 자꾸 바꾸는 거죠. 선생님 저게 이제 과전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자, 앞으로 이제 커버진 게 이게 없으면 힘을 못 써요.
네. 그렇죠.
근데 선생님처럼 너무 많이 가한 것도 과전만이라는 것도 과전만 된 거 요거 있잖아요.
네.
요거 때문에 다리에 힘을 못 써요. 그래서 나이 들면 다리에 힘이 빠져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배꼽을 당기면서 자꾸 밀죠, 이렇게.
이거를
그냥 선생님 다 밀어버리면 보세요. 지금 얘만 꺾이잖아요. 얘만. 네, 그죠? 이렇게. 배꼽은 뒤로 당기면서, 자, 팔 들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 보세요. 배꼽을 뒤로 당기면서, 자, 뒤로 쫙. 그렇죠. 뒤로 더 넘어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선생님 보세요. 배꼽을 안 당기면서 뒤로 한번 보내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배꼽을 당기면서 뒤로 한번 보내볼게요. 이게 커브 되는 데가 달라지죠.
예, 그러네요.
배꼽을 안 당기면서 쑥 하면 보세요. 다리 힘 다 빠지잖아요.
예.
한번 느껴보세요. 자, 그런데 배꼽을 당기면서 뒤로 한번 넘어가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다리에 힘이 많이 남죠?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건 많이 하셔야 돼요. 얼마나 좋아요. 요것도 마찬가지. 동작이에요. 그죠?
예.
뒤로 넘기는 동작. 똑같이 했는데 보세요. 안에 내용은 완전, 쓰는 근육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동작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해도 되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자꾸 배꼽을 당기면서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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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렇게 자꾸 평상시에 해주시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까 견갑골 열라 그러는 것도 열리잖아요. 스톱? 그렇죠. 스톱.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얘가 쑥 밀려나가야 돼.
예. 앞쪽으로.
그렇죠. 금방 스트레칭 하고 나니까 제가 미는 게 좀 덜 부담스럽잖아요.
예. 예. 아.
그러면 골반이 빠져 있으면 다리에 힘이 잘 빠질 수가 있죠.
네.
가지고 있는 힘만, 근육만큼 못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자전거 탈 때도 보세요. 얘를 딱 집어넣고 타죠. 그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저어보세요. 그러면 더 잘 저어질 수 있어요. 더 오래 저을 수 있어요.
음.
자, 아까 배꼽을 뒤로 보내라 그랬죠.
예, 예.
자, 배꼽을 뒤로 보내면서 자꾸 스윙을 합니다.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자, 배꼽을 뒤로 보내면서 골반을 앞으로 쑥 내밀죠. 그렇죠. 선생님 이렇게 배치기를 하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 대신 배꼽은 당기면서 하란 말이에요.
아.
그렇죠. 오, 훨씬 좋다. 지금 제가 칭찬한 건 뭐예요? 선생님이 하고 나서 중심이 무너질 때가 많은데 중심이 딱 잡힌다는 거예요.
아.
힘을 쓴다는 거예요.
예, 예.
얘가 과전만 돼 있어가지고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네.
다리에.
예.
스톱? 그렇죠. 이거 제가 조금 밀어드릴게요. 곁눈질해서 화면 한번 봐보세요.
예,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선생님이 생각보다 많이 못 밀었잖아요, 지금.
예, 그러네요.
일자 정도밖에 안 됐다.
그런데, 아, 저는 엄청 많이 밀렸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러니까 막 선생님은 막 지금 막 뭐 활처럼 흰 줄 아세요, 지금.
예, 저는 밀리지도 않았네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런 걸 자꾸 알고 좀 충격을 받으셔야 돼요.
아, 예, 그러네요.
예? 선생님 생각은 활인데 여기서는 지금 예?
예, 예, 맞아요. 보니까 거의 뭐 밀리진 것 같지도 않네요, 지금.
예, 벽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아, 희한하네.
예, 그게 밀리면 다리의 힘이 굉장히 견고하게 들어가죠. 다리에 힘이 딱 있어야지 뭐, 예? 힘을 쓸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근데 얘가 무너지면 뭐 가지고 칠 거예요, 지금.
의도적으로 좀 아까 그 저기 하신 거를 쫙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겠네요.
의도적으로. 그렇죠.
예.
그렇죠. 스톱. 선생님, 저 의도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저게.
어우, 그거 해도 별로네요.
그러니까 왜 저걸 자꾸 보셔야 되냐면 선생님 다칠까봐 걱정하는데 전혀 걱정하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스톱. 그렇죠. 자, 그나마 좀 낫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그다음에 좀 나아요. 그래도.
그래서 선생님 폼이 그나마 좀 괜찮아진단 말이에요. 저렇게 하는 게.
예, 예,
왜 저렇게 해야 되냐면 말이에요. 이게 온몸에 힘이 딱 유지가 되면서 보세요. 하체도 딱 안정이 되죠.
예.
모든 게 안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뭐 힘이 돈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무너지면 어떻게 해요? 힘이 다 깨져버린다. 몸 안에 있는 힘, 그게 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게 기라는 거예요.
스톱. 그렇죠. 스톱. 그래서 사진 한번 보세요.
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밀리잖아요. 이거.
와.
이게 과전만 돼 있으면 왜 안 좋냐면 여기 안에 전립선이라는 게 이라든지, 그죠? 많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동작을 잘 못할 수 있잖아요.
예,
자꾸 좁아지니까.
예.
제자리에 딱 있어야지 이게 공간 확보가 되는데 잘못돼 있으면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예.
늘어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좁아지는 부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예.
그러면 안 좋겠죠. 그죠? 정상적인 자리를 자꾸 딱 가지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야, 우리 제가 진짜 참.
스톱. 그렇죠. 스톱. 달리기나 이런 거 하시면서 자꾸 아까 했던 거 배꼽 당기고 자꾸 뒤집는 연습을 자꾸 해서 골반을 바로 세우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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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예.
그렇죠.
예.
그거 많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아.
이제는 이렇게 해서 몸이 좀 풀렸을 때 보세요. 이렇게 해서 뒤집는 연습을 좀 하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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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예?
예. 이런 연습을.
그렇죠. 벽을 딱 짚고, 그렇죠. 그래서 배를 자꾸 이렇게 들어주죠. 이렇게. 선생님 이거 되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예, 예.
더 하시라는
아, 알겠습니다.
거예요. 그렇죠. 얘가 자꾸 밀려야 돼. 이렇게. 공을 한 개 때려볼게요. 자, 공을 때리는데 지금 공 잘 맞는 거는 전혀 신경을 쓰지 마세요.
예.
몸이 좋은 쪽으로 풀어놓은 거잖아요.
예, 예.
그죠? 인정하시죠? 그죠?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좋은 쪽으로 많이 풀어놨으면 선생님 옛날 스윙을 해도 좋아지겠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동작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배꼽은 당기고 골반 쑥 내밀면서 피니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죠.
공은 예.
자, 공은 신경 쓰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죠?
예, 예.
네. 그렇죠. 이렇게 자꾸 하시란 말이에요. 스윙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피니시가 많이 좋아져. 지금 이 결은 처음 타는 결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그렇죠.
결이라는 건 뭐예요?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내려가는 부분도 있고 이게 결이잖아요.
예.
이게 리듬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죠?
예.
파고를 만들려 그러면 좀 많이 하셔야죠. 지금 파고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게 골반이 좀 더 밀리면 너무 좋겠다.
더 예.
선생님 탑핑 나는 이유가 뭐냐면 머리가 보세요.
예.
약간 앞쪽에 가면 탑핑이 나겠죠.
예.
약간 뒤쪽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때리겠죠.
예.
자, 축은 나가면서 머리가 뒤쪽에 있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골반이 익스텐션 안 되고는 그 동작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얘가 빠져 있는 상태는 축은 넘기면 어떻게 돼요? 머리도 쫓아오죠.
예.
머리 고정하면 어떻게 돼요? 축은 안 넘어와요.
네.
얘가 빠진 상태에서. 그래서 지금 이 골반이 과전만 돼 있는 걸 바로 세우는 거는 건강뿐만 아니라 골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렇죠. 지금 피니시가 보세요. 점점점 보세요. 이제는 일자 피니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더 하셔가지고 역시자까지 만드시면 골프는 끝나는 거예요. 피니시 이 정도만 해도 지금 많이 개선이 됐겠죠, 선생님.
예.
예?
<laughs> 예.
그만큼 풀었으니까.
이때 왼다리 필 수 있겠어요? 자, 쭉.
멘탈,
그렇죠. 그러면 더 힘드시단 말이에요.
예.
왼다리 쭉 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뒤로 잘 넘어가는 사람이 건강하게 하겠죠. 좋겠죠.
저, 예.
자꾸 굽어지면 안 좋겠죠, 이게.
예, 예.
그렇죠. 그럼 공이 맞죠, 이게. 이렇게 해서 자꾸 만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폼을 한번 볼게요, 폼을. 그렇죠. 선생님 보세요. 이제는 배가 쑥 좀 나올라 그러잖아요.
아, 그래요.
역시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요 동작에서 있잖아요. 요 동작에서 골반만 조금 더 나가면 뭐, 그렇죠.
예, 예, 예. 앞쪽으로.
그럼 머리가 뒤에 딱 남겠죠, 이게.
아, 예,
요 장면이 조금 부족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가 커브가 역시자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아, 커브가, 예.
네, 여기가 이렇게.
아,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구를 잘했던 사람이 야구를 잘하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